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 팀장입니다. 자, 오늘 영하 칠 도, 영하 칠 도의 날씨에도 역시나 저희 청담전시장의 회원님의, 지프패밀리 회원님의 랭글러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이 모델이 이십삼 년형 모델로 투도어가 지금 출고를 위해서 저희 매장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어, 투도어 모델을 이십이 년식이 물론 조금 할인이 더 되기는 하지만 원하시는 컬러가 레드이기 때문에 레드가 이십이 년식이 지금 재고가 전혀 없더라고요. 다 판매가 완료되어서 이십삼 년식으로 주문을 하고 한 달 정도 기다렸는데 다행히 이번 물량으로 이십삼 년형 레드 컬러가 도착을 해서 이렇게 바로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이십삼 년형이 어떤 게 혹시라도 변경이 있을까 봤는데요. 단 하나의 차이도 없이 변경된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될 정도로 이십이 년식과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또 회원님의 차량 이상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검수를 해서 보고를 하고, 그리고 등록 후에 신차 작업하고 인도하는 과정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째 전국 일 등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나 사후 관리와 신차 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신차 검수해서 만약에 회원님께서 마음에 안 드신 부분이 있다면 확실하게 조치해드리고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거 커넥터 이렇게 돌출된 거 괜찮냐고 여쭤보시는데 랭글러의 모든 차량은 다 저렇게 커넥터가 외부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방수 모듈이라고 코리아에서 얘기를 하니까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외부 익스테리어부터 먼저 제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차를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저께 눈이 내려서 약간 외부는 지저분한 상황인데 다시 한번 제가 세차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올려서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복합연비 팔 점 칠 킬로미터의 랭글러 투도어 하드탑 모델이고요. 문 열고 안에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조금 이십삼 년형 뭔가 변경이 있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았는데 전혀 변경이 없어서 그 부분은 뭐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날씨가 영하 칠 도라 엄청 추워서 손이 지금 약간씩 덜덜 떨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 날씨가 이렇게 추워도 검수는 지프이팀장이 꼼꼼하게 진행을 해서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만들어지고 이번에 딱 도착한 차량이어서 그런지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따로 뭐 노후화된 부품도 없-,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녹이 슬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는 것으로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이제 경첩에 관련된 부분을 많이 여쭤보세요. 이 랭글러 특성상 경첩이 외부로 돌출되어 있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타입의 랭글러 부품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부분 보면은 약간 페인트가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보증 기간 내에 확인하셔서 다 조치를 보증 끝나기 전에 한 번씩 받는 거를 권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사후 관리가 조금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보시다시피 랭글러는 보이시죠? 하체에 따로 skid plate, undercover가 되어 있지 않아요. 철판이 그대로 다 드러나 있고, 어, solid axle 타입인데다가 full frame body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하부 코팅에 관련된 부분은 거의 필수 차량이라고 회원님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하부 코팅 생각 중이신 분들은 저한테 상의해서 진행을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도어 모델 지금 시트는 접혀 있는 상태고요. 안쪽에 또 스피커가, 어? 스피커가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우퍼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에는 없었는데 이십삼 년식에는 이렇게 우퍼가 추가가 되어 있는 것 하나는 제가 이십삼 년식 변화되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위에는, 어, 방음 재질로 전부 다 이렇게 방음 커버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외관적인 부분 일단 전체적으로 검수 진행을 했고요. 뭐 다행스럽게도 크게 외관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기능 체크 꼼꼼하게 한 번 더 하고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실내로 들어가서 각종 기능들 잘 되는지 기능 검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육 킬로미터로 저희 매장에 도착을 하였고요. 보시다시피 영하 칠 도 외부 온도 지금 현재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미등, 라이트, 오토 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뉴, 메뉴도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재시동, 시동, 시동을 끄고 바로 시동을 걸었을 때 한 번에 시동이 잘 걸리는지 체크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알피엠, 처음에는 알피엠이 천 알피엠 이상 올라갔다가 이제 예열이 끝나면 천 알피엠 미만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디오, 터치스크린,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세팅, 터치도 이상 없이 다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따뜻한 바람 잘 나오는지 직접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오디오에 관련된 부분으로 혹시 이제 스피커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시려면 여기 밸런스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바꿨을 때 안 나오는 부분이 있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창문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소리 전혀 없이 잘 열리는 걸 확인했습니다. D 드라이브 잔 진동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전혀 없습니다. 중립, 후방 카메라, 핸들 조향 아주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사륜구동, 포에이치 오토, 포에이치 파트타임, 그리고 루비콘에만 있는 four low 기능까지 한 번에 작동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xle lock, sway bar 기능도 역시나 검수할 때 꼼꼼하게 잘 되는지 확인하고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기능들 다 작동되는 것 현재 이 팀장이 직접 확인했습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이제 엔진 체크 한번 해보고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면서 검수 마무리하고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검수 마지막입니다. 어, 외관 그리고 실내 기능, 그 다음에 마지막 엔진룸 한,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검수 보고 드리도록 할 건데요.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도 꼭 본인의 차량 배출에 관련된 보증기간 확인하길 제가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벨트 도는 거 이상 없이 잡소리 없이 깔끔하게 잘 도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오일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구동액도 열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엑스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워셔액, 브레이크 오일까지 적정량 다 들어가 있고, 각종 볼트 부분들 혹시라도 나사가 풀린 흔적이 있는지도 함께 체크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따로 수리 흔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나 겨울철엔 배터리 관리 잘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검수 마무리 했습니다. 회원님께 보고 드리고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추가 검수사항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부분 말씀해 주시면 추가적으로 더 검수해서 바로바로 보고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